2021년 3월 생명과학 원의 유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8번입니다. 그림은 어떤 동물종 2에는 6의 개체 1과 2의 세포 가나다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어떤 동물 같은 종에 있는 개체가 다른 1과 개체 2가 있어요. 같은 종인데 개체가 다르다는 것은 2에는 6의 핵상을 공유한다는 얘기입니다. 성별은 다를 수 있지만 상염색체는 개수나 이런 구성들이 동일하겠죠? 그리고 그 개체 1과 2에 있는 세포 가나다, 서로 다른 세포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1의 유전자형은 AABB고 2의 유전자형은 AABB라고 합니다. 1은 AABB고 2는 AABB래요. 나와 다는 서로 다른 개체의 세포래요. 이 종의 성염색체는 수컷이 XY, 암컷이 XX이다 라고 했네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그러면 먼저 가나다 세포가 개체 1과 2 중에 뭐에 속한 세포인지 아는 게 중요하겠죠? 가를 볼게요. 가는 small a하고 large b가 있어요. 지금 얘는 염색체가 3개밖에 없으니까 N 상태고요. AB를 가지고 있습니다. small a가 있는 거 보니까 개체 2는 아니겠죠. 얘는 small a가 없으니까. small a가 있으니까 개체 1이 확실해요. 네, 나를 볼게요. 얘는 2N이고요. AABB가 있는 게 확실해요. 개체 2일 수도 있고요. 여기에도 large A랑 small b가 있어요. 그런데 개체 1에서 감수분열을 해가면서 AABB가 나오기 위해서는 네, 감수분열이 진행된 N 상태에 감수 1분열이 끝났을 때는 얘가 나올 수 있지만 2N 상태에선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나는 개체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는 나와는 다른 개체라고 했으니까 자동적으로 1이 되겠죠. 얘도 역시 N이고 AB라는 걸 알 수 있어요. AB는 개체 1에서도 2에서도 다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는 다른 개체라고 했으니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 성염색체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A와 B는 상염색체에 있고 지금 까만색으로 표시된 게 성염색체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거고 지금 나에서는 요거죠. 여기서는 이게 되겠습니다. 자, 나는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요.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XX, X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1은 다에서 보면 큰 거 하나, 가에서 보면 작은 거 하나 있으니까 XY. 1은 XY고 2는 XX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에서는 Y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는 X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역 1은 수컷이다. 맞죠? 다는 2의 세포이다. 1의 세포죠. 2의 체세포 분열 중기의 세포 한 개당 염색 분체수를 물어봤습니다. 체세포 분열이라고 했어요. 2는 1이든 2든 상관없이 지금 이 개체는 2에는 6이잖아요. 그런데 체세포 분열 중기면 복제를 해서 염색 분체는 12개가 된 상태죠. 그래서 세포 한 개당 염색 분체수는 12개이다. 맞습니다. 기역 디귿 답은 3번. 다음은 16번입니다. 그림 가는 유전자형이 large T small t인 어떤 남자의 정자 형성 과정을, 나는 세포 3에 있는 21번 염색체를 모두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1회 일어났대요. 1은 중기세포이다 라고 써있네요. 자, 이 사람의 유전자형은 large T small t였어요. 뭐 지금 요 세포가 뭐 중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중기라면 이제 large T small t가 복제돼 가지고 요런 DNA 양이 2배가 되었을 수도 있겠죠. 얘가 복제를 했는데 3이 지금 3의 21번 염색체를 보니까 small t를 2개 가지고 있어요. 지금 요 세포들은요, N이잖아요. N짜리 세포기 때문에 똑같은 대립유전자, large T든 small t를 든 똑같은 T를 2개 가질 수가 없거든요. 2개 가지고 있다는 건 뭘 얘기해요? 비분리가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large T small t에서 large T small t를 다 가질 수가 있고 large T large T 또는 small t small t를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large T small t를 다 가지면 1분열 비분리, 왜냐면 이 상동염색체가 비분리 됐으니까. Large T large T나 small t small t를 갖게 되면 2분열 비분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염색 분체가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3은 small t small t를 가지고 있는 요 형태이기 때문에 2분열 비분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거죠. 요 단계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복제된 상태에서 이쪽으로 large T가 갔을 거고 이쪽으로 small t가 갔을 거예요. 여기 비분리가 안 일어났다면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여기에서 비분리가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에는 T가 가지 않고 3번에만 small t가 2개 간 거죠. 2분열 비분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 볼게요. 1과 2의 성염색체 수는 같다. 지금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났다고 했는데 그 비분리가 21번 염색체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성염색체 비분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이 세포들 안에서의 성염색체 수는 같을 거고요. 여기서 남자니까 XY인데 X가 같건 Y가 같건 뭐 이쪽에 X가 갔으면 이쪽에 Y가 갔을 거고 성염색체의 수는 같겠죠. 여기 1과 2 상관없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가에서 염색체 비분리는 감수, 네, 이분열에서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틀렸고요. 기역과 기역 어디 있어요? 네, 기역 여기 있네요. 기역과 small t small t 있는 정자죠. 정상 난자가 수정돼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 아이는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을 보인다. 지금 기역에는 21번 염색체가 2개 있는 거고요. 정상 난자에도 21번 염색체가 또 하나 있겠죠. 그러면 총 21번 염색체가 3개 갖는 그런 아이가 될 테니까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을 보이게 될 겁니다. 답은 3번. 17번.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 대립유전자에는 ABC가 있으며 각 대립유전자 사이의 우열관계는 분명하대요. 가 형질이 지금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서 결정되는데 유전자가 3개 있어요. 이거 뭐라고 부르죠? 네, 복대립 유전이라고 부르죠. 여기 보시면 다인자 유전 아니라 복대립 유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유전자형이 BC인 아버지와 AB인 어머니 사이에서 기역이 태어났대요. 유전형질이 BC인 아빠랑 AB인 엄마가 결혼해서 기역이 태어났는데요. 기역에 대한 표현형이 아버지와 같을 확률이 4분의 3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결혼을 하면 어떤 자녀가 나올 수 있냐면 B, A, B, B, C, A, C, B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아버지와 같을 확률이 4분의 3이래요. 요 4명 중에 3명이 아버지와 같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아빠는 B 아니면 C겠죠. 우열관계가 분명하다고 했으니까. C면은 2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C보다 B가 우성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B, 얘도 B, 얘도 B. B를 가지면 무조건 B로 형질이 발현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B가 C보다도 우성이야. B가 A보다도 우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AB일 때도 B가 발현했고 BC일 때도 B가 발현하니까. 다음 유전자형이 AB인 아버지와 AC인 어머니 사이에서 니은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니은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가의 표현형은 최대 세 가지래요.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세 가지래요. AA, AC, BA, BC인데 아까 B가 제일 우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B, 이것도 B인데 세 가지라고 했으니까 얘와 얘는 서로 표현형이 달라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얘는 A일 수밖에 없으니까 얘가 표현형이 C여야 되죠. 그 얘기는 C가 A보다 우성이다. C가 A보다 우성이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B가 제일 우성이니까 요런 우열 관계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B는 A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맞죠? 니은의 가에 대한 표현형이 어머니와 같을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지금 어머니의 표현형은 AC가 같이 있을 때 C라는 표현형이 나타나니까 니은이 엄마와 같을 확률은 요거죠. 네, 4분의 1 되겠습니다. 답은 2번. 19번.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 small a에 의해, 나는 대립유전자 large B small b에 의해 결정된다. A는 A에 대해, B는 B에 대해서 각각 완전 우성이래요. 가와 나의 유전자 중 하나는 상염색체에, 나머지 하나는 X염색체에 있대요. 가계도는 구성원 기역을 제외한 구성원 1에서 8에게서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표시를 해볼게요. 가 발현하는 사람 표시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나 발현하는 사람 표시해봤어요. 자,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게 있나요? 여기 있네요. 3과 4, 정상인 3과 4 사이에서 나를 발현하는 6번이 태어났어요. 이 얘기는 열성으로 유전된다는 거죠. 열성유전, large B가 정상이다. 열성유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또 보시면 지금 6번이 나를 발현한 6번이 여자예요. 만약에 이게 성염색체 유전이라면 아빠가 small b를 줄 수밖에 없으면 아빠도 병에 걸리겠죠. 그러니까 열성 중에서도 상염색체 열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빠가 large B small b라는 거죠. 그래서 6번이 small b small b고 3번은 large B small b, large B small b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도 small b small b, large B가 하나씩 있겠죠. Large B를 다 하나씩 가지고 있고 지금 기역은 남자가 될 거고요. 1번에게 small b를 하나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6번은 8번에게 small b밖에 못 주는데 large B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기역이 large B를 가졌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아까 하나는 상염색체에 하나는 X염색체에 있다고 얘기했는데 나가 상염색체에 있으니까 자동으로 가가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가가 X염색체 유전입니다. 그런데 5번을 보세요. 5번이 가가 발현했거든요. 아들이잖아요. 아들이 이 X염색체 유전병이 발현을 했는데 그 유전병은 엄마한테 오죠. 유전자는 2번한테 온단 말이에요. 근데 2번이 정상이란 얘기는 뭐예요? 엄마가 large A small a고 아들한테 small a를 줬기 때문에 병이 발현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역시 가도 열성으로 유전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Large A가 정상이에요. 그러면 1번도 small a를 갖게 되고 Y, 3번은 large A를 갖게 되고 지금 6번, 7번은 다 가를 발현 안 했지만 8번이 가가 발현됐다는 얘기는 여잔데 small a, small a를 가졌다는 얘기고 엄마 아빠한테 small a를 하나씩 받았다는 얘기죠. 얘는 large A일 거고 정상이니까. 그리고 얘는 Y. 이렇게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8번은 small b겠죠. 6번한테 받아서. 자, 보기를 볼게요. 기역. 나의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다. 맞습니다. 기역에게서 가가 발현되었다. Small a 있으니까 발현되었죠. 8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을 물어봤어요. 자, 가가 발현될 확률은 이렇게 만나거나 이렇게 만나면 가가 발현되니까 2분의 1의 확률이겠죠. 나가 발현될 확률은 역시 열성 유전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 나가 발현됩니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나오겠죠? 답은 5번 되겠습니다.